첫 번째 제가 뭐 섭섭할지 모르겠지만은 요새 용어로 신박한 게 없다. 통영말로. 또 두 번째는 그 경기도 같은데 뭐 보물찾기 이런 것을 모방을 한다고 그랬었는데 모방도 좋지요. 근데 모방을 하려고 그러면은 다른 지자체보다 더 스케일이 커야 되거든. 그러면 경기도가 갖고 있는 어떤 재정 여건과 통영시 재정 여건을 견주어 볼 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범위의 관광이란 그 어떤 트렌드를 가지고 갈 수는 없어요. 그럼 경기도하고 통영시가 분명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욕지가 잘 아시다시피 아이들과 할 수 있는 이 보물찾기는 물론 어른도 이용할 수 있겠지만은 주로 아이들 쪽에 뭐 초중등 쪽에가 많이 어필하는 이런 관광상품인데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욕지가 아이들 유아나 청소년을 데리고 관광하기가 접근성이 과연 괜찮은 그렇게 녹록지 않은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조금 궁금하고, 우리 박경리 선생님에 대해서 전국에서 많이 예술 작가로서의 많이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 그 용역사에서 박경리 선생님에 대해서 세계 지역과 우리는 어떻게 차별하고 했으면 좋겠다는 그 하나는 듣고 싶고 나머지는 내가 의견을 말했습니다.
이 스마트 관광 이 시설이라는 것은 MZ 세대는 굉장히 쉽고 즐겁고 흥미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은데 사실 연세 있는 어르신들은 좀 많이 거부를 하는 편이거든요. 어르신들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폰 화면을 직관적으로 보이는데 초점을 주면 어떨까. 통영 투어 패스 도입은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많은 업체들을 참여시켜서 관광객들에게 그 하나의 투어 패스로 많은 할인 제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안 좋겠나 하는 그런 바람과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몇 년 전만 해도 우리가 VR 그 메타버스 같은 그런 관련 사업이 각광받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그런 사업이 기가 한풀 많이 꺾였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런데 지금 우리 한때 유행하는 그 유행에 편성하면은 이런 사업은 좀 많은 그 어려움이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미래를 볼 수 있는 10년이나 20년 그런 이상 관광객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콘텐츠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정말 부탁을 드리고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통영은 예술가 뛰어놀 수 없는 그런 도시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발표한 큰 타이틀 중에 하나가 예술가가 사랑하는 푸른 바다 도시 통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가제는 지난번 국제 포럼에서 선택한 건데 그게 중요하지 않고 그렇게 하는데 이 통영 출신 예술인 또 타지 예술인도 통영을 사랑해서 방문한 예술인들 있는데 이러한 예술가들 예술을 관광과 어떻게 접목시킬 것인가, 어떻게가 좀 구체적인 부분이 결계가 되어 있다, 좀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발표에서 그 다음에 그래서 쭉 이렇게 넘겨보니까 한 꼭지에서 여기서 이 책에서는 72페이지입니다. 그게 보면은 예술가들의 흔적을 찾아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흔적을 어떻게 찾을 것인지, 어떻게 뭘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저는 딴 부분은 이야기하지 않고 예술 쪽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이 좀 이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움이 있어서 제가 질문을 드린 겁니다. 이상.
서비스 플랫폼 접근하는 데 있어서 연세 드신 분들이 어떻게 접근을 할 것인가, AI를 통한 음성 인식으로도 접근이 가능한지 한번 검토를 해봤으면 좋겠고요. 또 스마트다 보니까 이게 감성 전달에는 굉장히 좀 미흡한 부분이 있겠다. 그래서 그 문화적이나 예술 아니면은 통영의 이제 음악, 그런 문학 같은 그 감성도 전달할 수 있는 방안도 좀 더 세심하게 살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할인을 받을 수 있는 MOU 체결에 따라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관광객이 오셔서는 그냥 그 가격을 그대로 할 수밖에 없어서 이 부분에도 좀 세심하게 신경을 쓰셔서 찾아와 주신 관광객들이 할인된 가격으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통영을 대표하는 스마트 관광 경험 콘텐츠가 무엇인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풍요롭게 갖고 있는 통영의 문학 그리고 예술 이런 아트적인 부분이 섬이라는 것과 그리고 물론 광고안이 어떤 기본이 되어야겠습니다만 이 부분을 가지고 통영의 어떤 핵심 콘텐츠로 조금 발전시켜 나갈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걸 이제 스마트라는 것을 젊은 세대들한테 이제 이게 전파가 되고 활용을 하게끔 하는데, 좀 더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좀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혹시 없을까? 좀 더 많은 관광객에게 접근할 수 있는 좀 방법을 찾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볼 때는 한 50대 중반 넘어가면 이거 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그리고 좀 편리하게. 제가 민선 8기 들어와서 제일 어려운 용역이었어요, 저한테는. 그 뜻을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다른 용역은 이렇게 막 아무 공부하고 오지 않아도 이렇게 쉽게 접근이 되고 알아듣기가 쉽고 그런데, 오늘 이 용역만큼은 저한테는 좀 어려운 과목이었어요. 그 의미를 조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60대들이 듣기에는 조금 힘들었다. 혹시나 이 지금 한 80억 정도 되죠. 예, 예산이 조금 더 들여서 좀 더 뭐 우리가 다른 데서 이 벤치마킹 안 해도 우리만의 칼라를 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금전적으로 조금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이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방향을 조금 폭을 넓혀주고 60대들이 듣기에는 좀 어려운 과목이었다. 학교로 말하면 내가 이게 왜 수강 신청했지? 이런 느낌. 이 스마트 관광 산업이 그 생명을 몇 년으로 보는가. 또 이거보다 더 첨단 어떤 그런 우리 관광 어떤 상품이 나올 수 있겠죠. 우리 전문가들이 볼 때는 어느 정도로 보시는지 혹시 저 연령대에서 느낀 점을 이야기를 하면 이 한 2, 3년 안에 이거는 변화가 분명히 올 것 같다는 느낌. 또 어떤 거는 그래도 한 5년 이상 갈 거라는 그런 느낌, 이런 게 들었거든요. 과연 이게 한 10년 정도 갈 수 있을까? 우리나라 지금 이렇게 첨단으로 지금 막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시점에 과연 약 80억, 90억 들여가지고 몇 년을 갈까 하는 느낌을 딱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고민을 해야 되겠나 하는 생각이. 이게 예를 들어서 금액을 80억, 90억 들여갖고 했는데 한 2, 3년 만에, 3, 4년 안에 또 새로운 이런 변화에 우리 통영말로 표현하겠습니다. 구식이 돼버리면, 한물간 시스템이 돼버리면, 이런 고민을 내가 부탁 해봤어요. 이게 쉽게 말하면 아날로그 돼버리면 하는 생각을 내가 해봤거든요. 한번 참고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이 사업이 2026년도에 이게 완료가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게 계속 유지가 되려고 할 때 과연 잘 이 사업을 유지를 해 나갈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좀 듭니다. 그래서 많은 그 업체 중에서도 우수 업체 선정을 해서 이 부분을 26년도 우리 이 사업이 끝났을 때 이후에까지도 좀 담을 수 있는 부분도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을 최종 보고회 때 좀 담아서 오늘처럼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바람을 좀.